반갑습니다. 오늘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냐면, 엄태웅이가 어제 뭐 대전 깡패랑 맞짱으로 경기를 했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짧게 얘기하겠습니다. 일단 저한테는 유우성 선수랑 경기 때문에 저랑 맞짱 안 한다더만, 뭐 운동 안 배운 일반이랑 하는 거는 맞짱을 하고, 그리고 저랑은 재미가 없어서 맞짱을 안 간다고 하는데, 태웅아, 니 내랑 하면 어제 시청자 오만 명 찍었다며. 제가 어제 좀 으뜸이 좀 고소하고 낮에 좀 운동 좀 하고 이래가지고 잠들어서 실시간 못 봤거든요. 태웅아, 니 으뜸이 복수해주는 걸로 내 두드려 패면은 시청자도 장난 아니고 제 생각에 십만 명 넘게 봅니다. 엄태웅이 저랑 하면. 그리고 훨씬 니 이미지도 좋아지지. 너를 위해 싸운 형을 위해 복수해주는 드라마 얼마나 좋노. 근데 현실은 엄태웅이가 저랑 죽어도 안 하죠. 그래서 참 뭐 엄태웅 팬들이 뭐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태웅이가 항상 이런 얘기를 하지. 재미가 없어서 안 한다. 태웅아, 니 내랑 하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어제보다 시청자 더 많이 본다. 사람들이 니랑 니랑 싸우는 걸 보고 싶어 하거든. 근데 뭐 니가 좀 많이 무서워서 뭐 재미없다는 식으로 얘기한 거에 대해서는 뭐 나도 좀 어이가 없다. 그리고 니 보니까 유성 선수랑 붙기 전에 또 맞짱룰 이벤트 있으면 또 내려오겠네. 그래서 내가 한마디 할게. 그 부산 깡패들아, 이 방송 보고 있으면은 엄태웅한테 도발해서 한판 해라. 어, 그 도발하고 한판 하면은 내가 부산 사니까 부산은 대충 다 알거든. 대충 어느 체육관인지. 너그 경기 끝나고 바로 내가 할게. 아, 금마 제일 잘하는 멘트 있다 애가. 어, 그 부산 깡패들이랑 싸우고 나서 쉬었다가 나랑 할래. 그 멘트 치고 엄태웅이랑 바로 한판 할게. 아, 그리고 참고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저 깡패 옹호하고 이런 사람 아닙니다. 깡패 안 좋아합니다. 안 좋아하는데 이제 부산 깡패들 그냥 이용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오, 오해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태웅아, 아무튼 부산 깡패 잡으러 한번 부산 오면 한판 하고 나서 쉬었다가 내랑 하면 되겠네. 음. 근데 아마 이 새끼 지금 부산 못 내려올 듯. 이유는 니만 알겠지.